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예성아, 앞으로. 밀어, 밀어, 밀어. 공간. 붙어줘, 예성아, 들어가.
하세요, 하세요.
오케이, 좋아. 뒤 봐줘, 성아, 뒤, 성아, 뒤.
하나.
앞으로, 민우야. 공간, 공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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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예성아, 들어가. 가져야 돼. 그렇지. 나이스. 얘들아, 가져야 돼. 시간이 너무 한 번에 가면 안 돼. 따라가줘야 돼, 따라가줘야 돼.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이에요, 코너킥이에요.
민우야, 민우야, 가야 돼.
어?
아니야, 민우 공격 가야 돼. 너무, 민우야, 너무 내려와.
잠깐
올라.
4구장 잠깐 경기, 잠깐 4구장 경기 중단하시고
하나.
민우야, 올라가야 돼, 민우. 민우 앞으로 가자. 가. 민우가, 민우가 해, 민우가 해. 민우가 해.
2구장 어깨 하이파이브 3대3 동점에 어깨 농구가 승부차기 7대6으로 승리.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니가 들어가, 들어가, 니가 해. 그렇지. 뒤 봐줘야 돼, 서진. 아무도 안 나와 있어, 지금. 뒤 봐줘야 돼, 서진, 성아.
앞에 앞에 민우.
네, 3구장으로요. 21조 플라임 사자 FC 원앤점프 3구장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구장 3, 4학년 어깨동호회 FC 스포리 6강전입니다.
너무 한 번에 집중해 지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최선을 다했으면 됐어. 일로 와.
얘들아 오래.
주고.
얘들아 오래 오래 오래.
바짝 바짝 재현이. 앞으로 앞으로.
울지 말고. 그래, 최선을 다했으면 된 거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울지 말고.
자, 민우 민우 거, 민우 거. 그렇지. 민우 민우.
얘 차례 다 울어.
시간이야 못 가. 야, 야, 앞에.
잘한 건데.
민우 왼쪽 왼쪽 왼쪽이야 민우 왼쪽.
아까워서 아까워서. 야, 아깝다.
앞에. 받아줘야 돼. 그대로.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바짝. 그래 바짝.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공격할 때 서진 앞에 놓고 두 명 올라가. 1, 1, 2, 1. 오케이. 상아 앞에 봐줘.
그럼 2대0으로 죽을까봐.
만들어 만들어 팀 만들어. 오케이, good. 뒤에 뒤에 민우 뒤에. 오케이 봐.
오히려 두 번째 경기보다
맞아 맞아. 맞아야 돼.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갈 줄 알았어.
이 포지션이 수비할 때 3명이야. 어디가? 한 명 올라가, 상아 올라가. 어디 가냐고. 올라가. 뒤쪽 두 명 받쳐주고. 앞에. 그렇지. 보여주고 보여주고.
가가지고 서진이.
키퍼 키퍼 키퍼.
그래, 다 우리 쪽으로 모였어, 사람들이 다.
자, 손으로 하나.
길게 민우.
둘.
민우, 민우, 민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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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시현이, 시현이 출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잠시 전달하겠습니다. 유치부 학부모님께서는 유치부 학생들이 몸에 장식하고 있는 팔찌, 목걸이를 반드시 사전에 제거하고 출장시키기를 부탁드립니다. 선수들이 착용하고 있는 목걸이 및 팔찌를 반드시 사전에 제거하고 입장을 부탁드립니다.
잘했어, 얘들아. 세수 한번 시켜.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고. 이게 언제 정상 올라가 본 적 있다 없잖아. 잘했다고. 잘했어.
뒤 가요, 성아, 성아, 가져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멋있었어.
아, 그러니까.
시현 힘들어. 민우 힘들어. 민우. 민우 힘들어.
여기 물 없어, 오빠 물. 세만아, 너도 잘 먹었어. 세만아, 네가 다 잘 먹었어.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수비적으로 가야 돼. 하다 역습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디바, 서진아, 서진아. 가지고, 가지고, 앞에, 앞에. 뒤 봐줘, 뒤 봐줘. 하나. 서진, 서진 나와. 서진, 서진.
아, 너무 아쉬워가지고.
밑에서 밑에서 서진아, 서진이. 앞으로. 서진아, 안전하게. 서진아, 뒤.
아, 뭐야? 아, 일로.
네, 각구장 다음 경기는 1구장 5탄의 결승 나래FC 어깨동무 2구장입니다.
받아줘, 받아줘.
2구장 1, 2학년 1조 하이파이브 2위 두 번째 구장입니다.
오케이, 2대.
세 번째 구장 1, 2학년 2조 FC 스쿨리 한남대 유태만 축구 세 번째 구장에서 다음 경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구장에서 후라이 FC 스쿨리 스키, 후라이 FC 스쿨리 스키 2학년 다음 경기입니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져야 돼. 앞으로, 성아.
네 번째 구장입니다.
지안이 뒤, 지안, 지안. 오케이, 좋아야지. 아니야, 일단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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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니야, 지안이 올라가, 올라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너무 올라가면 안 돼. 가져야 돼. 얘들아, 공격할 때 가진이랑 민우 밑에 있고 성아가 올라와.
5탄 경기 심판합니다. 5학년부 하이파이브 3호, 5탄 3호 하이파이브 2는 네, 포토존 한번 오세요.
민우랑 지안이랑 같이 공격해.
네, 시상하면서 하겠습니다. 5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3호는 네, 경기장 입구 포토존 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받아줘, 성아, 성아 받아줘.
심판하면서 하겠습니다.
가, 지안. 그렇지. 얘들아 와. 받아줘, 민우 받아줘. 이대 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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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아 받아줘야 돼. 지안이 갈 준비, 지안이 갈 준비. 괜찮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좋아, 앞으로. 지안. 오케이, 지안이. 앞으로, 앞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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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뒤, 가지마, 뒤, 가지마, 뒤. 가지마, 뒤. 가자. 오케이, 성아. 가자, 지안이 해봐, 지안이 해봐. 어디 갔어? 뒤, 뒤, 뒤. 가지마, 뒤에 있어. 가지. 가지, 뒤. 나와도 민우, 나와도 민우, 민우, 민우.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 올라와, 올라와. 나와줘, 괜찮아, 괜찮아. 이거 벌려줘. 민우. 오케이. 민우 앞에 가진이가 받아주고. 가진아, 가진아.
혜진이 매우 나빠요.
바짝 가, 가진이.
저를 막 때리고 물 뿌리고.
오케이. 뒤봐, 성아 뒤, 성아 뒤.
나빠요. 저 때리고 물 뿌리고.
가자, 풀까지 앞으로.
근데 이게 이제 쓸 일이 없잖아. 쓸 일이 없는 거야.
가자, 오케이.
아이, 야, 뺀 거잖아. 뺀 거잖아. 아니, 미안.
앞으로. 앞으로.
왼손잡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려, 성아. 빠지고, 민우, 시안이, 진짜 시안이 올라가야지. 오케이, 받아줘. 올려줘, 받아줘야지, 시안이. 올라가, 다시 가, 다시 가. 가자, 가자. 오케이, 좋아야지. 민우, 민우. 오케이, 가. 돌아, 돌아, 돌아. 가자, 가.
우리가 스플리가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 반대, 반대 가. 가져가야 돼, 민우.
몰라.
가자, 힘들어. 가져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그만해. 오케이, 지한. 지한 들어가. 민우야, 민우야, 좀만 올라가. 가운데 밑에서 가진이야, 같이. 둘. 두 명이야, 오른쪽이야. 서진이 오른쪽. 가자, 받아줘, 받아줘.
그때 이게 꽃이야 이렇게 가지고 했어.
괜찮아, 밑에서 하다가. 받아줘, 받아줘. 공이 들어.